사람들은 저를 치매에 걸렸다고 했습니다. 78세 노인이 낡은 집을 지키며 종이나 꿰매고 있다고요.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. 제 증조할머니 김영숙은 독립운동가였습니다. 일제강점기 목숨을 걸고 이 땅을 지켰고 해방 직전 증조할머니는 비밀 증서를 만드셨거든요. 하지만 일제가 발견할까봐 찢어서 숨겼습니다. 돌아가시기 전 증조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. 언젠가 이것이 빛을 발할 날이 올 것이다. 그 증서는 할머니에게, 어머니에게, 그리고 저에게 전해졌습니다. 저는 20대부터 그것을 복원하기 시작했어요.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매일 밤 바느질을 했고 특수 금속실을 구하는 것만 10년이 걸렸습니다. 실수할까봐 하루에 몇 센티미터씩만 조심스럽게 작업했어요. 아들도 며느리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친일파 집안의 건설사가 우리 동네를 밀어버리려 했습니다. 법원도 변호사도 모두 그들 편이었어요. 하지만 저는 마지막 한 땀까지 증서를 완성했습니다. 강제 철거 하루 전에 말이죠. 철거 당일 아침 저는 그 증서를 가방에 넣었고 포크레인이 제 집 앞에 섰을 때 저는 앞으로 걸어 나갔습니다. 건설사 회장도 직접 현장에 나와 있었고요. 저는 가방에서 그 증서를 꺼냈습니다. 회장이 그것을 보는 순간 저는 알았어요. 78년을 기다린 이 순간이 바로 증조할머니가 말씀하신 그날이라는 것을요. 그 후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? 전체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에 전체 보기를 클릭해주세요.